우리 경제 최대 뇌관으로 떠오른 가계부채가 지난해 말 기준으로 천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특히 가계소득보다 빚이 빠르게 늘어 경제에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또 은행권에서 돈을 빌리기 어려운 취약계층의 비은행권 대출과 자영업자 대출이 늘어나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이병식 기자.
경제부입니다.
지난해에도 가계부채가 천조 원에 육박했다는 뉴스를 전해드렸는데 이제 천조 원을 넘어섰군요.
네, 그렇습니다. 국내 가계부채 수준을 보여주는 가장 대표적인 통계로 가계신용을 꼽을 수 있는데요. 이 가계신용은 은행과 보험사, 연기금과 대부업체 등의 대출에 신용카드 사용액까지 더해서 분기별로 산출됩니다. 이 가계신용이 지난해 구월 말 현재 구백구십일조 칠천억 원이었는데요. 그런데 지난 시월부터 연말까지 석 달 동안 은행 대출을 비롯한 가계대출이 구조 원 이상 늘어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결국 이 두 수치를 더해보면요. 우리나라 가계신용이 지난 연말에 이미 천조 원을 넘어섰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네, 뭐 그렇지 않아도 체감 경기가 불황의 늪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이런 소식 계속해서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가계빚이 천조 원을 돌파했다는 소식 결코 반갑지만은 않군요.
네, 사실 가계부채가 천조 원을 넘어섰다는 것은 소득이 증가할수록 부채도 늘어나기 때문에 이 자체만 보면 큰 문제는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득보다 빚이 늘어나는 속도가 빨라지고 있다는 게 문제인데요. 벌어서 빚을 갚지 못하고 있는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지난해 개인의 가처분 소득에 대한 가계부채 비율은 백삼십육 퍼센트로 역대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비은행 가계대출과 자영업자, 다중채무자 등 특정 부문은 가계부채에 특별히 취약한 상황인데요. 자영업자를 보면 일 인당 대출이 지난, 지난해 삼월 말 평균 일억 이천만 원으로 임금 근로자 일 인당 대출의 세 배에 달한다는 통계가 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가계부채가 늘면 내수에도 부정적 영향을 미쳐서 경기 활성화에도 지장을 줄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가계 스스로 빚을 갚을 수 있는 자생력을 갖추도록 중장기적인 대책을 추진해야 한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YTN 이병식입니다.